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비트코인이 어저께 반등을 해주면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다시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어제 왜 반등이 나왔는지 오늘 간략하게 좀 말씀드려 볼 거고요. 그리고 앞으로 또 오늘 몇 가지 그런 좀 중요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집중하시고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월 안도랠리, 비트코인 상승을 나섰는데 증시만큼이나 안심이 안 될까 나오면서 어저께 파월 의장이 이제 청문회에 나서서 많은 얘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간략하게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은 미국의 경제력은 강하다. 근데 다만 지금 현재 미국이 달러를 찍어낸 것 때문에 이런 가치의 하락에 있어서 인플레이션이 반복이 됐고, 또 코로나가 잡히지 않으면서 그런 고용 문제 그리고 물가 상승이 계속해서 지속이 됐습니다. 그래서 파월이 일단은 올해 금리 인상을 조금 내비쳤고, 긴축 정책 관련돼서도 앞당기겠다, 축소하겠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좀 증시가 많이 빠지면서 비트코인도 같이 덩달아 좀 빠지는 경향이 높았는데, 파월이 일단은 속 시원하게 얘기는 하진 않았지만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금리 인상, 긴축 이런 부분 올해 할 거다. 근데 다만 언제 할지 모르고 아직 이런 토론이라든지 이런 준비가 더 필요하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당장 우리가 이제 좀 걱정했던 부분 한 3월 이렇게 되지는 않을 것 같고요. 빠르면 6월 아니면 그 이상 좀 밀리지 않을까. 그래서 금리 인상은 조금 뒤로 미쳐지고 긴축 관련된 그런 부분은 조금 빨리 앞당겨 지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금 안 좋은 부분이 좀 해소됐다 이렇게 조금 설명드릴 수 있겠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존버해라 라고 하면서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이 얘기를 하며 이제 BTC 후원금에 감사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어쨌든 친향적인 그런 의원들도 있고 아닌 의원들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런 의원들이 비트코인으로 후원금까지 받고 또 우리나라 이제 이재명 같은 이런 이제 대선 후보들도 지금 현재 후원금을 이제 NFT를 받는다 했다가 일단 반환을 했죠. 그래서 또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정치적으로 지금 현재 봤을 때 현재 지금 보시게 되면은 지금 선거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준석이 어쨌든 후보자가 관련해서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 그리고 예전부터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 이 암호화폐 crypto 시장을 조금 많이 건드렸었잖아요. 박상계 난부터 해갖고 은수성의 난, 이런 난들이 많이 잡혀 있었고, 최근에 또 개인 지갑 또 이런 부분도 이제 올가매면서 시장을 더 불확실성에 놓여놓고 하락을 시켰다가 어제서야 또 이제 다시 풀어주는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국민의힘에서도 이제 다음은 크립토다. 민주당이 정신 못 차릴 정도로 몰아치겠다. 이렇게 좀 얘기가 나오면서 일단 다시 시장이 반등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단 비트코인 먼저 차트부터 보도록 할게요. 비트코인 지지 구간 39K, 40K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 구간에서 일단 반등해서 올라와 줬습니다. 올라와 줬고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42K를 돌파하지 못하고 다시 하락했다가 어저께 파월 의장 청문회 때문에 다시 좋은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42K 부분을 조금 사수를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앞으로 더 상승이 나올 거고요. 근데 다만 여기 앞에 있는 이 매물대를 현재 소화해 내주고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리고 오늘 또 어저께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오늘 또 이제 저녁에 또 이슈가 있잖아요. 또 간략하게 또 다시 살펴보게 되면은 이제 10일날 연준이 이제 베이지북 이제 공개를 하고, 그리고 소비자 물가 지수도 발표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만 잘 진행이 되게 된다면 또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는 이제 인플레이션이랑 엄청 이제 가까운 그런 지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서 좀 좋게 안 나오게 된다면은 단기간 또 하락될 수 있어요. 그래서 42K 여기 라인 만약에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추가적으로 더 상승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42K 이탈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다시 41K 후 중후반까지도 밀릴 수 있다. 이런 분들 잘 한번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저께 위믹스가 상장을 해줬어요. 상장을 해주고 제가 한 10,000원 정도 선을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저께 이제 업비트랑 이제 BTC 이제 원화에 좀 상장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엄청 터지고 있어요. 그리고 물량이 다 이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나머지 alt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업비트에 상장돼 있는 그런 이제 업비트 코인들이 아예 수급이 없어요. 왜냐면 위믹스 쪽으로 다 몰리고 있으니까. 근데 위믹스 같은 경우에는 1분기 중에 위믹스 추가 매도한다면서 4,600억 상당의 이제 물량이 풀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위믹스가 전체 발행량 중에 87%를 현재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에 지금 풀려있는 부분만 현재 돌아가고 있는데, 1분기에 지금 자금 조달을 위해 갖고 썬디토즈 인수하는 그런 조달하기 위해서 이제 위믹스를 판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일단 지금 위믹스가 계속해서 현재 올라가고는 있어요. 어저께 이제 지지라인들 이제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올라가더라도 코인은 알다시피 공시의 의무가 없습니다. 공시의 의무가 없어서 얘네가 언제 팔지 몰라요. 지금도 팔고 있을 수도 있고, 1분기 내라고 하면은 이제 한 3월 달까지인데 지금도 팔고 있을 수도 있으니까 혹시라도 얘네가 좀 올려놓고 팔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뭐 일단은 10,000원 정도 돌파하면은 이제 12,000원 정도까지 일단 보라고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10,000원 돌파하고 오늘 다시 재차 돌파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혹시 9,500원 다시 밀리면은, 아니 8,800원 다시 밀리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고, 8,900원 지지하고 계속 여기 라인 유지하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그리고 10,000원 위에서 이제 놀아야 돼요. 이제 올라가려고 한다면은 지금 업비트는 10,000원이지만 거의 이제 가격이 이제 잘 맞춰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코스모스 계속해서 제가 조금 말씀드렸던 부분인데 뭐 밑바닥 지지하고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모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물량 조정 받았고 다시 재차 올라오고 있으니까 코스모스는 51,000원을 돌파해주게 된다면은 추가적인 상승 한 53,000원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만약에 거기서 또 조정 나온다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니까 43,000 부분이 지지 라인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체인링크는 똑같아요. 코스모스하고. 코스모스 보시면은 앞에서 상승해주고 매물대 구간에서 지금 현재 밀렸잖아요. 그쵸? 근데 체인링크도 마찬가지입니다. 체인링크도 상승을 해주고 여기서 제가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해주고 이런 부분에서 지금 매물대다. 그러면 하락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제 얘가 물량을 소화해내고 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한 30,900원 정도 지지라인 좀 잡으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그에 지금 뭐 에이다도 뭐 살살 밑에서 이제 올라와 주고 있고 뭐 여러 가지 코인들 지금 좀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 뭐 에이브 코인도 지금 다시 바닥권에서 좀 상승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저를 한번 다시 한번 좀 체크를 좀 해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좀 상장했던 오디오스라는 코인이에요. 그래서 지금 뭐 일드길드 게임즈라든지 오디오스 뭐 이런 코인들 이제 위믹스 상승이 좀 끝나게 된다면은 후발로 조금 올라갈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잘 한번 체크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지금 시장 조금 지지 라인만 계속 선택해 보시고, 뭐 현물로 갖고 계신 분들은 제가 39K, 40K 때 분할로 좀 물을 좀 타라 라고 좀 다시 한번 언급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분들은 뭐 여기서 도전하라고 수없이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선물하시는 분들 지지 라인 이런 부분 다 체크해 드리잖아요. 이런 부분에서 사고 팔고 사고 팔고만 이제 내려왔을 때 그 지지 라인 이탈하지 않는다면 매수하고, 그다음 그 위에 매물대 42K 정도에서 분할로 매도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또 42K 뭐 이상 만약에 돌파해주고 나서 지지 못하면 다시 쇼치고, 이런 부분으로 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슈라는 거는 늘 그렇습니다. 이슈는 맨 처음이 가장 강해요. 가장 강력하고, 그 다음에 똑같은 거를 반복하냐 아니면 새로운 이슈가 나오냐, 이 부분만 좀 체크하시고 매매하는데 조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이 정도로 좀 마치도록 하고요. 다들 날씨도 많이 춥고 오늘 특히 춥더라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좋아요, 구독, 댓글 좀 많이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바라는 거 없고 좋아요, 구독, 댓글 꼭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익절TV였습니다.